안녕하세요, 낭만셀러입니다. 제가 영상을 좀 많이 못 올렸는데요. 중국 다녀와서 너무 진짜 <laughs> 너무 바빴습니다. 머리도 못 깎다가 어제 깎았는데 다시 열심히 영상도 올리고 좀 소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 쿠팡 판매 억대 매출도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그에 비해 로켓그로스에서 광고로만 집중적으로 판매를 하다 보니 더 성장을 하고 싶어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많이 문의가 오십니다. 특히나 초보 셀러분들은 최근 쿠팡 정책 변경 등으로 이걸 계속 해야 되나 <laughs> 말아야 되나 라는 걱정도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쿠팡이라는 이 플랫폼으로 찾아오는 엄청나게 큰 고객 트래픽을 저희가 외면할 수는 없죠. 저희 같은 소상공인들은 처음부터 큰 자본을 가지고 시작하는 업체들의 마케팅비를 따라갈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쿠팡이든 네이버든 순위를 먹는 1페이지 마케팅을 해야지 어느 정도 초반에 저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을 것도 같네요. 제 생각에는 <laughs> 이런 시국에 만약에 고객을 외부에서 유입시켜서 최종 결제하는 사이트를 쿠팡으로 이용을 한다면 쿠팡의 자연순위는 올라갈 거고 이 어마무시한 쿠팡의 고객 트래픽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기존에 저희가 네이버에서 적용했던 외부 고객을 끌어오는 방법을 쿠팡에 적용했을 때의 매출과 순익 변화를 보여드리고 외부에서 고객을 끌어오기 위해서 어떤 프로세스를 가지고 구축을 해야 될지에 대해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laughs> 늘 말씀드린 거는, 제가 알려드린 거는 광고법과 노출법밖에 되지 않고요. 가장 중요한 건 항상 제품이 좋아야지 됩니다. 제품이 전부입니다. 먼저 보시는 마켓은 어느 정도 판매 구축이 된 마켓입니다. 10월 한 달 기준으로 네이버 2600만원, 쿠팡 2700만원, 오늘의 집 1200만원 정도 나오는 마켓인데요. 블로그와 카페 정도를 하는 마켓이고 재고가 없어서 다른 마케팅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마켓에 적용했던 판매법을 최근에 저희가 진행했던, 최근에 저희가 컨설팅했던 마켓에 한번 적용을 해봤는데요. 의미 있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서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충 설명을 드리자면 이 모든 실적과 앞으로 보여줄 마켓의 결과는 제품 한 개의 기준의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편법 없이 정석적인 방법만 사용한 마켓이기 때문에 의미 있는 데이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허락을 받고 마켓에 로그인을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켓입니다. 처음에 저희가 이 마켓을 봤을 때 11월부터 판매를 좀 도와주기 시작을 했는데요. 10월 31일 날 1200만원 매출에 광고 데이터를 보면 뭐 요거는 뭐 광고 1400, 뭐 반품이 좀 있겠죠. 거의 광고로만 판매가 되고 수익률이 한 304% 됐습니다. 한 300% 정도 되네요. 이제 11월에 요 마켓을 저희가 이것저것 판매법을 좀 적용을 했고요. 일단 지금 데이터를 보면 11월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11월 27일까지 보면 일단 매출은 일단 두 배로 뛰었습니다. 두 배로 뛰었고 이때는 좀 재고가 없었었는데요. 제품 한 개로 200만원 정도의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쿠폰은 한 2,000원짜리 정도 쿠폰을 붙였기 때문에 이 매출과 실제 정산받는 금액은 일치한다고 보시면 돼요. 한 200만원 정도까지 매출이 나고, 일단 광고 효율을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 7일 광고 효율을 보면 어디까지 올라왔냐면 361%인데 사실상 매출 최저가 광고 효율은 410%까지 올라왔어요. 요거는 600%까지 올릴 생각이고요. 여기에 361%는 수동 광고를 조금 만져줘서 매출 최저가 효율을 좀 올리는 방법을 나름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냥 저희 방식이니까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수동 광고를 어쨌든 요 효율은 한 12월쯤 되면 한 600%까지 올려볼 생각이고요. 이제 1매출이 거의 한 200만원 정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12월이 되면 한 5천에서 6천 정도 매출은 충분히 나고, 수익률을 생각했을 때 한 순수익으로 저희가 뭐 부가세까지 다 계산해보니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마켓입니다. 11월부터 제대로 판매를 하기 시작했고요. 11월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구매 같은 경우에는 뭐 지인 찬스로 10개 정도 그냥 리뷰를 단 마켓이고요. 첫 달의 데이터가 매출 1200만원으로 좀 유의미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80만원에서 85만원 정도 매출이 나고 있고, 이때는 저희가 무푸 때문에 가격 조정한다고 조금 매출이 좀 떨어진 날인 것 같기는 해요. 아직 판매를 시작한 지 뭐 한 달 정도밖에 안 된 마켓이라서 초반 데이터긴 하지만 벌써 뭐 한 달 1200만원 매출 달성했고요. 다음 달에는 한 3천에서 4천만원 정도의 매출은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익률은 한 30%까지 맞출 생각입니다. 광고 효율을 보면은 요거는 어제 데이터인데 전체 매출 53만원이고 광고 전환 매출이 35만원입니다. 이 갭이 자꾸 벌릴 예정이고, 광고 수익률은 지금 아직 286%, 뭐 200%긴 한데 처음 한 달에 광고 순위를 잡기 위해서 좀 광고비를 사용한 게 있기 때문에 12월이 되면 한 400%까지는 거튼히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요거는 수동 광고까지 같이 세팅해서 매출 최적화 광고 효율을 잡기 위해서 수동과 매출 최적화 두 가지를 세팅한 방법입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요거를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유튜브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판매 데이터를 좀 봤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난번 영상에서 외부 마케팅에 대해서 부분적으로만 설명을 드리니 전체적인 그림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쿠팡에서 고객을 끌어왔던 그 과정의 일부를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전체적으로 저희 방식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니 그냥 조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순서는 이렇게 만듭니다. 내 브랜드 이름, 내 마켓 이름을 저희는 키워드화 시킵니다. 이걸 뭐 랜딩 페이지 구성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요. 다음으로 내 고객 타겟을 선별을 해놓습니다. 그리고 이 고객이 필요한 정보를 상세 페이지 상단에 구성하기도 하고요. 다음으로 고객이 있는 곳에 내 물건을 보여주고, 마지막으로 인플루언서들과 판매 협업 관계를 늘려나가기도 합니다. 첫 번째로 내 마켓 이름을 키워드 시키기 랜딩 페이지 구성입니다. 요거는 네이버, 인스타, 뭐 유튜브, 뭐 고객이 내 물건을 검색할 수 모든 있는 곳에 내 물건이 나올 수 있도록 세팅을 해줍니다. 네이버를 예로 들면 네이버 창에 예를 들어서 브랜드를 한번 볼까요? 어떤 브랜드를 검색하면은 블로그탭에 모든 이 이름이 다 나오죠. 그 다음 카페도 계속 나오죠. 그 외에 뭐 지식인, 뭐 이미지, 뭐 요런 인플루언서, 요런 식으로 어느 곳에 검색을 해도 내 브랜드 이름이 다 나오도록 만들어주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더 나아가서 인스타그램, 유튜브에도 최근에는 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축해 놓은 이유는 나중에 인플루언서 협찬을 하고 그다음 고객들한테 내 상품을 브랜드명을 알렸을 때 검색할 수 있는 모든 것에 내 상품이 나오도록 해서 고객 이탈을 방지하고 그다음 구매 전환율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인플루언서 분들은 제품을 보는 눈높이가 고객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분들도 어떤 제품 문의가 왔을 때 여러 검색창에 검색을 해보고 좋은 제품인지 판단을 하기 때문에 미리 요런 내 마켓 이름을 키워드 시키는 작업을 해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건 여담인데 이렇게 내 마켓을 키워드 시킬 때 초반 작업으로 앞서 보여드린 마켓처럼 동시에 쿠팡 순위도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내 브랜드명의 키워드가 구축이 되었으면 내 물건을 살 고객이 있는 곳을 여러 군데를 찾아봅니다. 뭐 카페, 블로그, 동호회, 커뮤니티가 될 수 있고요. 여러 군데에 내 제품을 알리고 보여줍니다. 여기서 지금 중요한 포인트는 반드시 상세 페이지에 내 타겟팅한 고객의 결이 맞는 내용이 적혀 있어야지 됩니다. 처음 상세 페이지의 기획 단계에서부터 이 타겟들을 잡아주면 좋겠지만 지금 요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상세 페이지 상단에 약간의 문구만 조금 넣어주셔도 좀 판매가 변화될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홍보를 하더라도 무조건 판매 효율이 높아지는 건 아니고요. 반드시 처음 1번에서 말씀드린 내 마켓명을 어떤 검색창에 검색을 했을 때 내 마켓 키워드를 잘 구축해 주시고요. 그래야지 고객 이탈을 막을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들어서 타겟, 즉 고객이죠. 고객들이 더 밀도 있게 모여있는 곳에 내 제품을 보여주기가 갈수록 점점 쉬워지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네이버를 활용한 키워드 기반 로직에 기반한 판매법이라고 한다면 최근에는 쿠팡이나 유튜브, 인스타그램 등 알고리즘에 기반한 개개인이 평소에 봐왔던 컨텐츠나 클릭했던 데이터를 가지고 개별 맞춤형으로 보여주는 알고리즘에 기반한 판매법으로 시대가 완전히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요. 쿠팡은 처음부터 알고리즘이었던 것 같고요. 최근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의 변화도 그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알고리즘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로직 기반일 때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특정 고객이 여기에 키워드를 검색을 해야지만 제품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접이식 테이블이면 이렇게 접이식 테이블을 키워드 기반으로 검색하는 고객들만 잡을 수가 있었는데 최근 알고리즘으로 변화가 됐다는 건 어떤 걸 말씀드리냐면 간단하게 유튜브만 봐도 이런 검색창을 통해서 검색을 하는 분도 있지만 내 결에 맞는 영상이 알고리즘 기반으로 홈화면에 먼저 추천이 됩니다. 특정 키워드 기반이 아닌 내 결과, 그 다음 내가 평소에 주고받은 관여도에 따라서 영상과 뭐 정보를 추천해주는 게 최근에 알고리즘의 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 요즘 인스타나 유튜브를 보면 이 알고리즘에 더 밀도 있게 자기와 결이 맞는 고객들을 잘 확보해놨기 때문에 최근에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을 보면 본인들의 결이 맞는 팬층을 잘 모아놨어요. 그리고 요거는 키워드는 검색 기반이라기보다는 자꾸자꾸 갈수록 자기와 결이 맞는 고객들을 더 찾아서 보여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네이버의 키워드 기반의 제품 홍보보다는 갈수록 알고리즘 공부를 해나가야지 추후 물건 판매라든지 고객들의 소비 패턴을 이해하는데 더 쉬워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이런 알고리즘 기반의 팬층을 모아놓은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내 고객의 타겟을 잡기가 더 쉬워졌고 결이 맞는 인플루언서를 잘 찾아서 PPL만 잘 하셔도 구매 전환을 추가로 계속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아직까지는 네이버 블로그 카페에서도 매출이 잘 발생하니 너무 아직까지는 네이버나 이런 로직 기반의 판매 바이럴을 버리지 마시고 블로그나 카페에도 내 제품을 지나가다 볼 수 있게 여러가지 좀 작업을 해놓으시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판매 협업 관계 늘려가기입니다. 조금 전 3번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인플루언서들에게 1차적으로 PPL을 통해 판매에 대한 효율이 나는 분들이 있다면 이런 분들과의 관계는 지속적으로 유지해 나가면서 2차 협업 제안을 해줍니다. 2차 협업 중 하나를 예를 들면 그 인플루언서 분의 계정과 계약을 맺어서 우리 상품 링크를 주고 판매가 될 때마다 판매 수수료를 주는 방식으로 2차 계약을 합니다. 다음으로 3차는 뭐 공동구매까지 진행을 하신다면 쿠팡이라는 플랫폼에서 나는 수익, 플러스 수익까지 겹쳐서 매출과 순이익을 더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1차적으로 PPL을 예로 들면 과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신 분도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뭐 1차 협약을 예로 들면 이런 식으로 처음에 PPL 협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뭐 이렇게 행사를 할 수 있어요. 뭐 15% 할인, 추가 할인 3,000원, 뭐 스토어 찜 행사, 뭐 리뷰 등록 시 뭐 이런 식으로 스토어 행사, 그 다음 리뷰를 달기 위한 1차 협업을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릴스 영상 자체가 터져야 되니 조금 댓글을 유도하는 뭐 이런 할인 이벤트도 같이 하기도 해요. 요렇게 딱 1차적으로 이벤트를 한번 해보고 반응이 괜찮다라고 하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1차는 이렇게 PPL 행사를 진행을 하고요. 판매량이 괜찮다라고 하면은 인플루언서 계정에 판매 링크를 협업해서 좀 더 판매를 더 해봅니다. 그리고 뭐 더 나가서는 뭐 공동구매까지 하셔도 되고 뭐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굳이 판매 링크를 뭐 인플루언서마다 뭐 10개씩 15개씩 늘려간다면 굳이 공구까지는 안 가도, 왜냐면 공구는 좀 더 수수료를 더 줘야 되니 이런 판매 링크 협업까지만 가셔도 지속적으로 인플루언서들이 제품에 대한 홍보를 해주기 때문에 판매량을 늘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나마 저희가 이제 외부 마케팅을 하는 초기 세팅하는 구축하는 과정을 좀 일부 내용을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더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시면 댓글에 있는 부업워커의 카페나 소통방으로 오셔서 질문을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 언제든지 성실하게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위 내용 관련해서 부업워커에서 요즘에 특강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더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특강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특강에 대한 상세 내용은 본 영상의 댓글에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처음에는 연습식으로 이것저것 판매를 해보시다가 너무 판매법이라든지 노출법만 배우지 마시고요. 결국 제일 중요한 거는 제품 소싱이니 더 좋은 제품을 소싱할 수 있도록 발전해 나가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모든 셀러분들 화이팅입니다.